예, 이십 년차 세무사의 이천이십일 년도 부동산 세금, 세금 대해부. 네, 제가 세무사 입문한 지가 거의 이십 년 됐습니다. 예, 책도 한 육십 권 냈고요. 뭐 강의도 많이 했죠, 하기는. 자, 이런 좋은 시간을 갖다 여러분하고 같이 만나게, 만나게 되어서 상당히 반갑고요. 어, 저는 뭐 이런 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책이 거의 한 독자가 거의 칠십만 명 이상 됐을 거예요. 이것도 요즘 잘 나오고 있고요. 뭐 우리 양당모인데 이것도 상당히 많은 독자들을 타시겠죠. 앞으로 이거 나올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세무상담 여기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릴 거예요. 삼 주택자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일 주택을 양도해서 일시적으로 이 주택, 일시적 이 주택 했다. 상에서 종전주택을 양도할 때 비과세 보유기간 기산일은, 그쵸? 자, 우리가 비과세 받는 경우 이런 경우에요. 한 채 갖고 있는 경우 일 세대 일 주택 어떻습니까? 세금을 과세할 이유가 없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집이 하나 있는데 갈아타기 하신 분들 있죠. 일시적 이 주택, 그렇죠? 삼 년, 이 년, 일 년 안에 처분한 조건으로 이렇게 집을 사신 분들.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경우를 말하는 거거든요, 지금. 음? 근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보유계 기산이 바뀌었잖아요. 어떤 경우 다주택자분들, 이런 사람 빼놓고요. 집이 세 채 이렇게 갖고 있는 분들, 그렇죠? 오랫동안 두 채 갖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비과세가 없어요. 이 규정에서. 따라서 이런 분들은 주택수 조절해야 돼요, 사실은. 그래서 한 채 남겨놓고 있는 분들 있죠. 한 채만 있는 분들 다 처분해가지고 이런 분들은 이 처분 행위를 오래 했다면은 올해부터 그 처분한 날, 한 채가 남긴 날부터 이 년 더 보유하고 이 년 거주해야 돼요. 그런데 이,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한 채를 처분해서 일시적 만드시면 있죠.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분들도 어떻게 되죠? 똑같이 한 채가 남은 날부터 카운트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한 채를 빨리 만들어줘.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그럼 다 처분을 해야 한다는 거거든요. 한 채 남겨놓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또 일부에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건 아니다. 일시적 이택은 봐줘야 되지 않느냐 해서 이건 그냥 당초부터 이렇게 취득일로부터 이거 봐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의견을 펼치는 사람이 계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봐주는 경우는 언제 봐주냐면은 이런 행위를 이천이십 년도까지 말까지 하신 분들은 봐주죠. 세 채 있었을 때 하나 처분해가지고 일시주택 만드신 분들은 작년까지 봐주도록 법이 돼 있었어요. 해석이. 문제 없어. 근데 이런 행위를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은 비과세가 안 나와요. 비과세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세 채 갖고 있으면은 다 처분한 뒤에 한 채 남은 날부터 이 년 더 보유해야 돼요. 다주택 갖고 계신 분들 비과세 혜택을 받기가 상당히 힘들어졌다는 거예요. 자, 요 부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도까지 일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 이건 문제 없어요. 무조건 비과 됩니다. 당초 칠월부터 보유기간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 따지는 거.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까지 일시주택 만드신 분들 문제 없어요. 이거 비과세 해줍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와가지고 일 주택 만드신 분 있죠? 처분해가지고 이런 분들은 이 년 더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처분해가지고 일시주택 만드신 분들 이런 분들도 문제가 있어요. 이런 분들도 다 처분한 뒤에 한 채 남긴 다음부터 이 년을 보유해야 된다. 이건 제 의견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어떤 해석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요거 나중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에 조금 더 한번 보실게요. 이제 그 상황인데 A주택을, A주택을 이제 이걸 팔고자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느냐. 자, 보실게요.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취득했는데 이 주택을 언제 처분했어요? 이 작년에. 어떻다는 거죠? 이때는 요날 취득한 날부터 이 년 보유하게 되면 문제가 없다. 작년까지 이렇게 만드신 분들은 문제가 없다. 그렇죠? 요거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주택을, 이 주택을 올해 일단 정리를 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런 경우에는 개정규정이 적용돼 가지고 이 주택 팔아도 비과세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한 채를 만들어 놓고 이 년 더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다주택 갖고 계신 분들 비과세 받기가 상당히 힘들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